안녕하세요. 오늘도 항공진로 상담 강의가 아니죠. 예, 상담 관련된 영상을 하나 또 만들어 봤습니다. 최근에 제가 올렸던 글 보시고 이런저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좀 또 생겼는데, 이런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또 요즘에는 항기원에, 제가 물론 항기원 관련 글을 많이 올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새로 아시는 분들이 항기원에 관련해서 기초적인 질문들을 좀 많이 하셔서 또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또 만들어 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왜 항기원에 관련된 질문을 혹은 이런 것들을 기초적인 질문을 하시는가, 저도 이렇게 보니 항기원 자체가 광고를 많이 안 하죠. 많이 안 하고 일부러 안 합니다. 공채처럼 하는 게 아니라 아는 사람만, 그 정도의 집중도만 있는 사람들만 지원을 해라라는 뜻도 있고, 그 정도 열정이 없으면 그냥 뽑지 않겠다라는 뜻도 있고요. 이걸 거꾸로 말하면 그 정도, 즉 그냥 대기업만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 대한항공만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싫다라는 뜻하고도 통합니다. 그런 개념을 좀 더 이해하시고 보시면 조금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드릴 말씀은 뭐냐? 오늘 마침 받은 그 채팅입니다. 이거는 카페 채팅으로 받은 메시지인데 아침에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좋은 정보 및 조언 유용하게 읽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항기원을 만일 합격해서 들어간다면 인턴 과정을 거쳐 정규직 사원까지 될 확률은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요? 이 질문을 굉장히 제가 많이 받아요. 항기원 그러면 이제 들으신 여기저기 이제 찾다 보면 이제 첫 번째 궁금한 게 이제 이 정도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퍼센테이지가 의미가 없습니다. 보통 어디서 80%다, 80%다, 70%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의미가 없어요. 그 퍼센트 연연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너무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항기원은 합격을 했다, 이 말은 항공사에서 비용을 들여서 너희를 교육하겠다라고 이제 확정을 해서 채용을 한 인원이죠. 굳이 그렇게 어렵게 채용한 그 합격생을 떨어뜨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거는 회사에게도 큰 손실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100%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떨어지는 사람들은 뭐냐? 본인이 할 의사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할 의사가 없을 정도의 행동을 했거나 진짜 본인이 그 회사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 아 이건 내가 갈 길이 아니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던 소수의 케이스, 그 인원들을 제외하고는 굳이 항공사에서 떨어뜨릴 이유는 없습니다. 물론 극소수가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근데 그 경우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갈 생각이 없는 그 정도의 생각으로 2년 동안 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하고 싶고 조직생활을 잘하고 싶고 정비사라는 직업을 제대로 배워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꾸준히 유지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떨어뜨릴 이유가 없으니 정규직 사원이 될 확률이 몇 프로나 되는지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을 하고 면접에 임하시거나 지원을 하신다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건 그냥 대기업 들어가려고 하는 거지 항기원에 들어가서 정비사를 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는 행위 자체가 합격을 어렵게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이라도 뭐 이렇게 해서 뭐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대한항공 항기원 우수자는, 그리고 대한항공 항기원 우수자는 인턴 기훈이라는 게 이게 뭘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기술훈련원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훈련원을 졸업하면 인턴 기회를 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인턴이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일반 인턴 정비사랑 같습니다. 예전에는 없었지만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나마 지금은 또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 올해부터 항기원 졸업하신 분들이 인턴을 안 하고 바로 정규직으로 채용을 하는 이런 이제 변화가 보이는데, 대한항공은 아직도 꿋꿋하게 인턴 과정을 진행하고 있죠. 근데 저는 대한항공이 더 낫다고 봅니다. 인턴 과정이 있는 게, 혹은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조금 더 어렵게 입사하는 게 장기적으로 정착하고 잘 적응할 확률이 높다. 그만큼 회사에서 나를 대우를 해주고 인정해준다. 이렇게 믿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원하신 분 입장에서는 지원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마시고 회사의 입장에서 어떻게 우리를 바라볼 것이냐를 고민하시면 현명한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턴이라는 기회를 준다라는 게 훈련을 졸업한 이후에 소정의 인턴 기간을 거쳐서 한 번 더 검증하겠다, 이 소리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인턴 지원자들, 지금 이제 아시아나 인턴 채용이 이제 공지가 떴는데, 마찬가지죠. 훈련원 졸업생이나 일반 인턴 과정을 거쳐서 들어온 신입사원이나 같이 인턴 생활을 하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교육 훈련원을 이렇게 거쳤는데 이렇게 좀 낫지 않느냐 이렇게 우월의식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위험한 생각이다. 좀 더 겸손하게 조직에 잘 순응을 하면서 어떻게 내가 좀 더 잘 배울 것이냐, 선배들과 잘 지낼 것이냐, 이 부분을 고민하시는 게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고 합격을 넘어서 본인 스스로가 조직 생활을 만족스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정비사라는 직업이 몇 개월 가르쳐서 되는 일은 아니에요. 5년 이상 스스로가 받는 월급만큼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꽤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 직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초기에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면 많이 배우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야 직장생활이 일단 재미있고 중요한 것들을 더 배울 수 있고 또 기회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니까. 그리고 제 블로그에 보면 관련된 글을 쓴 게 있거든요. 왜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정비 이야기에 제가 글을 써놨는데 항공 전문학교보다 항기원 이렇게 해서 요 글을 써놨습니다. 왜 항기원을 제가 추천을 하는지, 항기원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이런 글들을 조금 더 읽어보시면 개념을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걸쳐서 회사도 자선단체가 아니죠. 스스로 인재들을 가르치면서 그만한 어떤 성과가 나오기를 원하는 조직이지, 일방적으로 돈을 주기 위해서 일을 시키는 그런 조직은 아니다. 어떤 기업이든 마찬가지죠. 서로서로 도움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 기본적인 개념 이해를 좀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행히도 이분한테 제가 비슷한 이야기를 답변으로 드렸는데 돌아온 메시지를 보니까 조금 고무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반가웠습니다.
부끄러운 생각이 많이 든다. 하고 싶은 일과 대기업이라는 부분이 답신을 읽고 부끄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이 하신 질문도 그렇고, 질문 가지고야 크게 판단은 어려운데, 제가 드린 답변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이 온 걸 보니까 이분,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있다면 좀 칭찬을 좀 해드리고 싶고, 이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면 조금만 노력하시면 어렵지 않게 항기원 합격하실 수 있겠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시간이나 돈 낭비하지 마시고 좀 더 좋은 후배가 되기 위한 훈련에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 좀 드리고 싶네요. 예, 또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